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영이와 순천만 국가정원 이야기.
고네의 순천만 국가정원 이야기.
여기 뒤에 보이시죠? 여기 오늘은 순천만 국가정원에 꽃 구경하러 왔어요.
네, 오늘 순천만 국가정원을 샅샅이 훑어서 꽃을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출발 파이팅!
파이팅!
네, 우선 이 초입에 있는 튤립이 길가에 이렇게 쫙 있습니다. 다양한 색상의 튤립이 여기서 저 끝까지 있습니다.
오, 이쁩니다. 오, 예뻐요. 하나, 둘.
네, 꽃이 정말 예쁘네요. 아주 멋집니다.
어디서? 진짜? 나와, 너무. 똑같잖아. 그래도 바닥 나와. 길게는 안 나와.
네, 여기는 또 노란 튤립과 옆에 다양한 꽃들로 이렇게 장식을 해놨습니다. 네, 아주 이쁩니다. 네, 수변공원도 있고요. 노란 튤립 다음에는 빨간 튤립이 이렇게 또 심어져 있습니다. 멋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꽃들로 이렇게 들어가는 국가정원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길가에 이렇게 길 중간에 이렇게 설치해 놨습니다.
네, 순천만 국가정원에는 다양한 꽃들이 넓은 면적에 심어져 있어서 엄청나게 예쁩니다. 여기도 보면 튤립이 행행색색 이렇게 심어져 있어서 정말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네, 수많은 사람들이 사진 촬영을 하느라 분주합니다. 네, 여기 호수도 있고 이렇게 꽃이 심어진 아름다운 정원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 정원을 따라서 쭉 걸어 가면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네, 영희도 걸어보겠습니다. 영희 꽃을 보니까 어때요, 기분이?
영희도 꽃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요. 꽃이 상당히 이쁩니다. 여기도 멋지네요. 튤립이 아주 행행색색 이쁘게 이렇게 가꿔져 있습니다. 네, 멋지네. 오, 멋있습니다. 네, 좋아요. 네.
아주 예뻐요.
네, 네덜란드 정원 풍차가 잘 돌아갑니다.
<laughs>
바람도 별로 세지도 않은데 풍차가 돌아가네. 저게 아마 바람 힘으로 돌아가는 것 같지는 않고 모터로 돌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모터로 돌리는 것 같아요.
네,
상관없이 계속 같은 속도로 돌아가니까.
일단은 풍차입니다. 네, 순천만 국가정원에는 이렇게 유채꽃도 있습니다. 순천만 국가정원에는 다양한 꽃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네. 어우, 이쁩니다. 어우, 네. 아주 이쁩니다.